여러분, 또딘입니다. 퇴근하고 배가 고파가지고 땅땅 시켰어요. 땅땅. 땅땅 하면 3번 세트인 거 아시죠? 3번 세트. 지금 오늘 화요일, 목요일 할인을 하셨더라고요. 3,000원 할인. <clears throat> 얼음을 조금 비우고 얘네가 냉장고에 안 들어져 있어가지고 얼음에 타 먹으려고 딱 그냥 이 정도? 소주 이만큼에 맥주. 이걸로 오늘 하루 한 잔 끝내겠습니다. 얼마 전에 갑자기 라이브를 켰는데 보신 분들 계시죠? <laughs> 진짜 다음날 완전 이불킥이었거든요. <clears throat> 아니, 처음 라이브를 하고 어쨌거나 저의 그 컨텐츠 컨셉은 혼술 먹방이었잖아. 술 먹방을 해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이 너무 커서. 근데 또 라이브가 너무 재밌는 거야. 그 소통하는 거에 조금 재미가 있더라고요. 신기하고 막 이러니까. 그래서 술을 계속 먹어야 되는 줄 알았어. 기분도 좋겠다. 그냥 이렇게 얘기만 해도 좋은 건데 술을 계속 먹어야 되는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계속 술을 먹고 너무 오버했어. 무슨. 아무튼 짠! 아, 좋다. 빈속은 아니고 점심 먹고 아무것도 안 먹어서 속이 조금 허한데 그래서 좋네. 순살에 불닭 먹을까 고민하다가 그래도 진리의 3번 하면서 불갈비를 시켰답니다. 매콤 소스 찍어 먹으면 되겠지?
맛있어. 땅땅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순살 끝났어. 배달도 빨리 오고 완전 성공적이야, 성공적. 짠! 와, 왜 이렇게 맛있냐. 내일 치과 가는 날인데 본의 아니게 또 술을 먹고 있네. 찍어 먹어야 된다. <clears throat> 이제 방법도 알았고 라이브를 갑자기 키기로 했어요. 공지를 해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셨지만 뭔가 갑자기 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저. <clears throat> 그냥 생각나거나 하고 싶다 이렇게 하면 해야 되는 성격이라서. 근데 그게 또 막 어정쩡한 거면 안 되지만 그렇다고 장황하게 준비된 그런 것도 아니지만 그냥 느낌 받았을 때 해야 뭔가 재밌는, 저도 기분이 좋고 뭔가 깜짝 선물 느낌이랄까? 그런 거이고 싶어요, 저의 영상이. 그래서 아무튼 그냥 진짜 갑자기 하고 싶으면 라이브를 조금 해볼까 해요. 근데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고 아무튼 소통하는 재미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술은 좀 덜 먹을게요. 너무 와장창 깨졌어. 그날 저의 생각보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저를 보고 있더라고요. 근데 심지어 다음날 출근해서 봐야 될 직원, 같이 일하는 <laughs> 직원들도 저를 다 보고는 어제 라이브 하던데 이러면서.
가족한테보다 더 민망한 게 <laughs> 직원들인 것 같은데요? 근데 어제 알았는데 재밌는 게 그날 50명이 저를 보고 있었으면 10명은 회사 사람. <laughs> 그게 진짜 웃겼어. 하나로 끝내긴 아쉬울 것 같은데요. 오늘도 약간 퇴근할 때 피로도가 쌓여 있었는데 너무 좋은데?
<clears throat> 제가 양성이었잖아요, 양성. 그리고 다음날에 코를 찔러 봤거든요, 혼자. 근데 약간 희미한 두 줄. 희미한 두 줄이 나왔고, 주말 내내 집에서 그냥 계속 있다가, 주말에 계속, 어쨌거나 격리는 해제였어가지고 볼일은 봤고, 마스크 볼일은 봤고, 그래도 대부분 그냥 집에만 처박혀 있었어요. 막 결혼식도 못 가고 아무 데도 못 가고 친구도 못 만나고. 그러고 나서 월요일 출근 전에 이제 또 딱 해보니까 음성이 뜨더라고요. 근데 이게 웃긴 게 후유증이라고 하면 후유증인데 괜찮은데 목이 아직도 계속 간지럽고 기침이 계속 나요. 그러니까 마른 기침? 막 억지로 간지러워서 하게 되는 기침? 목을 긁고 싶은 거 알죠? 여기. <coughs> 여기서부터 긁어내는 그런 기침이 너무너무 하고 싶어요. 그렇게 기침을 크게 하고 가래를 막 나오면 약간 심장, 폐, 호흡이 좀 아픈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느낌상? 느낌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일단은 폐 엑스레이를 찍으려고 하거든요. 정상이면 다행인데, 근데 그래서 내가 언니한테 언니도 증상이 이렇냐, 나 지금 증상이 이렇다라고 하니까 언니는 폐 엑스레이 찍고 왔는데 먼저 일단은 멀쩡하다고 하더라고요. 다행이지. 근데 나는 왜 이렇게 기침이 나는 거면 왜 이렇게 가래가 끓는지 모르겠어요. 남이 보면은 담배 엄청 시리 피는 줄 알고 막 진짜. 격리 해제 통지서 이런 게 날라오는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아직까지도 안 나왔어요. 그냥 그대로 끝? 7일 지나면 그냥 끝인 것 같아. 끝. 그냥 걸리면 걸렸다고 하지 말고 PCR 바로 필요 없이 혼자 집에서 쉬다가 약 먹고 쉬고 하면서 가만히 쉬는 게 그럼 될 것 같아요. 별다른 치료법이 없어. 약 먹고 쉬는 게 다야.
시원하니까 계속 들어가네. 진정해. 시간 많아.
먹을 생각 없었는데 먹고 있네. 짱. 아휴, 트름은 어쩔 수가 없네. 딱 한 점만 더 말아볼게요. 딱 한 점만. 아까보다 많이 말고 얼음을 일단 챙겨오겠습니다. 조금만. 얼음 없이 못 살아. 정말 못 살아. 이거는 이제 다 못 먹어도 되니까 약간 맥주 다 부어야지. 아까 소주 이만큼 탔나요? 약간만 더 탈까? 비율, 사실 비율 없거든요? 비율 기준? 그냥 느낌을 좋아해, 느낌. 어때? 느낌이 맛있으면 맛있는 거지. 느낌대로 먹자. 느낌대로 가자고요. 짱! 아휴. 진짜로 저는 한 명 한 명 진짜 10명, 1명, 2명, 3명, 4명, 그게 10명이 되고 20명도 너무 고마운데 30명, 40명, 50명 너무 대단한 거죠.
내가 뭔데. 그래서 이게 그래서 좀 그래요. 항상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네요. 그냥 진짜 신기한 건 신기한 거고 감사한 거죠. 왜? 왜 나를 볼까? 이런 생각도 하고. 동생이 그랬어요. 구독자 그래도 한 나중에 10,000명 찍으면 그때 라이브 해라. 그때 해도 괜찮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결국 제 맘대로 그냥 갑자기 완전 삘 받아가지고 그냥 킨 거거든요. 결국은 내 마음인데, 그죠? <clears throat> 그냥 내 마음대로 하는 사람이야. 나는 그냥 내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돼. 내가 뭔데 이렇게 기냐? 의문만 하구먼. 이렇게 하면 독일. 진짜 이거만 먹고 끌게요. 이제 배도 불러. 아휴, 쏘맥 두 잔이면 가는구먼. 쏘맥 두 잔이면 가요. 막잔이에요. 진짜 막잔은 지킨다. 짱! 파랑잔 말고. 짠! 와! 이거는 남기겠습니다. 맥주는 다 먹었어. 딱이네. 소주 이만큼에 맥주 한 캔. <laughs> 여러분, 먹고 싶은 게 생각 안 날 때 땅땅 드세요. 땅땅 3번 세트. <laughs> 땅땅 광고 안 받았습니다.